네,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사칙연산 계산 및 출력입니다. 말이 헛나왔네요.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목도 착 가라앉았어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개발 환경을 구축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브라우저에서 값이 출력되는 것을 경험하고 마지막으로 GitHub에 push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구사항 보시면은 HTML 파일 하나 만들고요. 메인 함수를 만들고 호출한다. 굳이 필요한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공부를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사칙 연산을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고요. 마지막에 GitHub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혹시 여기 있는 요구사항들 잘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아마 구구단을 안 보신 것 같은데 구구단을 보셨으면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거 이거 아마 다 쉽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제 생각에 구구단 하셨으면 요거는 좀 쉽게 되겠죠. 그만큼 여러분의 실력이 향상됐을 것을 기대합니다. 그럼 제가 라이브 코딩 보여드리겠는데 아시죠? 먼저 여러분들이 다 하고 나서 라이브 코딩을 보시기 바랍니다.